오늘은 거제도에 있는 망산에 이렇게 왔고요. 여기 망산 주차장이 있습니다. 이쪽에 도로 가편에 주차를 하거나 이쪽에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이쪽으로 올라가서 망사 해변으로 내려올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먼지 털이기도 있습니다. 망산까지는 사 점 삼 킬로미터. 그럼 산행을 시작하시죠. Let's go! 오늘은 거제도에 있는 천하일경이라고 하는 망산에 올라갑니다. 주차는 저구 삼거리에 주차를 하고 이쪽 방면으로 올라가서 어, 나중에는 망산으로 하산을 해서 명사 해수욕장으로 내려갈 겁니다. 초반 등산길은 흙길로 되어 있는 길이 나옵니다. 경사는 뭐 그렇게 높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저희 등산 친구 저희 어머니와 오늘은 함께 합니다. 모처럼 같이 이렇게 산을 타는 것 같습니다. 한 오 분 정도 걸어오면 이런 길을 만나게 됩니다. 좀 올라가니까 이렇게 가파른 구간을 조금 만나게 됩니다. 생각보다 조금 가파른 구간이긴 합니다. 근데 뭐 망산은 높이가 삼백칠십 미터 정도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높아봤자 얼마나 높을 거라고 생각하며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뭐 이런 거 아니야? 낮은 산이 더 힘들다고. 야, 뭐야 이거. 어떻게 보면 안 되겠어. 만만하게 봤는데. 아니, 몸을 풀 기회는 좀 줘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자, 아까 했던 말 취소하겠습니다. 높아봤자 얼마나 높을 거라고 했는데 <laughs> 아니에요. 낮은데도 아, 초반 경사 초반 경사 한번 봐요.
이렇다고 <laughs> 우습게 보면 안 되겠는데. 여기까지 오는데 십오 분 정도 걸렸습니다.
어, 날씨 좋아서 좋다.
그래, 어, 날씨가 좋아. 날씨가 좋아. 첫 조망터가 이곳입니다. 아, 오늘, 야, 날씨가 오늘 끝내줍니다. 정말 깨끗한 하늘. 나중에 정상에 가면 보기 좋은 곳들이 더 많은 것 같은데, 지금 산행 시작한 지 이십오 분 정도 지났고요. 어, 고도는 한 이백 미터 정도 올라온 것 같고, 이렇게 이제 보시는 것처럼 편한 길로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올라올 때 좀 경사가 좀 있었는 구간이 좀 있었고요. 첫 조망터를 지나면 이렇게 편안한 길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망산은 이런 나무들이 굉장히 많이 있네. 또 다른 조망터. 야, 가방이 다 뚫렸어. 저희는 저구 삼거리에서 일 킬로미터 걸어왔고, 망산까지는 삼 점 삼 킬로미터. 아마 이렇게 하다가 저길 것 같아요. 아까 전에 이렇게 조망터가 있었잖아요. 어, 그 조망터를 지나니까 야, 이렇게 내리막길에 있습니다. 아, 올라간 거 아까워서 어쩌노. 또 나중에 또 올라가야 될 텐데 어쩌노. 아쉬워서. 사십 분 정도 지났고, 어, 뭐 지금 하산하는 것은 보이는데 하산하는 게 아닙니다. 어, 이게 망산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이렇게 반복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은 저희는 이제, 어, 내봉산 쪽으로 올라가려고 이제 하산을, 하산이 아니지, 이렇게 내리막길을 걸어가고 있어요. 자, 이제 내리막길을 내려왔으니까 역시나 오르막길을 올라가야겠죠?
망산까지 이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가자. 지금 산행 시작한 지 한 시간 정도 지났고요.
음, 제가 다 가지고
어, 저구 삼거리에서 이 점 이 킬로미터 걸어왔고 정상까지는 이 점 일 킬로미터 남았네. 여기서 잠깐 쉬다 가야겠습니다.
그래.
어, 이제 딱 절반 정도 걸어간 것 같고, 어, 이제 내봉산 쪽으로 올라갑니다. 마지막 난간이지 않을까. 이제 내봉산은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은데, 아, 들쑥날쑥한 산이다. 오르락 내리락도 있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 와, 어,
물이 온 보람.
그러니까, 와, 와, 진짜 깨끗해. 와. 다시 또 내려갑니다. 또 내려간다. 공도 이 점 팔 킬로미터 걸어왔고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뭐 일 점 오 킬로미터 금방 갑니다. 이렇게만 평지길을 걷는 거는 뭐 금방 가지. 오르막길만 아니면은 뭐. 지금 산행 시작한 지 한 시간 사십칠 분 지났고 망산까지는 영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저쪽에 가야 됩니다. 저기 망산까지 사백 미터. 흥도.
야, 이제 삼백 미터 정도 남았는데 망산으로 가는 마지막 오르막길. 지금 두 시간 십삼 분 경과되었습니다. 하, 망산 삼백구십칠 미터. 이렇게, 이렇게 천하일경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게 저희가 얼마 전에 갔던 비진도가 보입니다. 매물도, 소매물도, 연화도, 비진도. 여기서 먹는 김밥 꿀맛이 김밥, 김밥. 이게 영상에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오늘 날씨가 좋아서 제 육안으로는 저쪽에 대마도가 보이거든요. 아, 여기서 대마도가 보일 줄은 몰랐습니다. 뿌옇게 보이긴 하는데 저기가 이제 소매물도, 저기가 이제 연화도. 망산은 일본의 침입이 많아지면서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산 정상에 올라 적의 침입이나 동태를 살피기 위해 망을 본 것에 붙여진 지명이다. 천하일경. 야, 좋은 구경 잘 하고 갑니다. 망산. 그러면 명사 방면으로 해서 저는 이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지금 저는 명사 방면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뭐 경사는 좋진 않네. 계속 하산을 하고 있고, 야, 이쪽으로 올라오면은 그냥 계속 뭐 그냥 오르막길입니다. 지금 이쪽에는 돌계단으로 많이 이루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경사도 제법 있고, 음, 지금 저희는 이제 내려가서 뭐 좀 편하게 가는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내려가는 중인데, 어, 더 이상은 이제 올라가는 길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오르락 내리락이 좀 있었는데, 아, 이대로 명사 해수욕장 방면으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제 거의 다 내려온 것 같고, 지금까지 걸리는 시간은 세 시간 십팔 분 정도 걸렸습니다.
일단 내려가서 어, 제 차가 있는 곳까지는 다시 도보로 이동을 해야 합니다. 드디어 내려왔습니다. 저희는 이제 차 있는 데까지 걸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망산 하산을 다 완료하고 어, 이제 주차가 되어 있는 곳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총 소요 시간이 한 세 시간 삼십 분이면 충분히 다녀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코스로는 저구 삼거리에 주차를 하고 내봉산을 지나서 망산으로 올라가서 근제 명사 해수욕장 방면으로 내려왔습니다. 어, 뭐 올라가는 코스는 저희처럼 하지 말고 반대로 해도 상관이 없긴 한데, 저희는 일단 마지막에 정상을 보고 싶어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일단 이쪽으로 올라오면 어, 처음에는 좀 여유롭게 내봉산을 지나서 올라갈 수 있고, 나중에는 이제 망산을 보면서 하산을 하기가 좋습니다. 어, 빠르게 망산을 보시겠다 싶으시면 명사 해수욕장 방면으로 올라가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요. 아니면 이제 섬, 섬을 한 바퀴 한번 보겠다 싶으면 저희처럼 저구 삼거리에 주차를 하고 저와 마찬가지로 이 코스로 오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날씨도 정말 좋았고 아, 정말 멋진 산행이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